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노사공TV 이원덕입니다. 오늘은 노동개혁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 국민의힘 김종인 대표께서 어, 최근에 노동개혁을 어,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 이 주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어, 한국좋은일자리연구소 윤기설 소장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김종인 대표께서 어, 이 시점에 왜 갑자기 노동개혁을 주장하고 나섰을까요?
예.
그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공정경제 삼 법, 기업들이 이제 이 기업 파괴 삼 법, 기업규제 삼 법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데, 이거를 김종인 위원장이 찬성을 하다 보니까 재계는 물론이거니와 국민의힘당 내에서도 이제 반발이 상당히 거셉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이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이 법안을 내는 거 아닌가.
예.
그런 노동개혁이라는 건 결국은 기업을 옥죄는 데 대한 어떤 반, 반사적인 그러한 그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아마 그걸 무마시키기 위해서 아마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예.
근데 사람마다 노동개혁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방향과 내용은 대단히 다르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노사관계, 노동시장이 이대로는 안 된다.
예.
이대로 가서는 뭐 세계 경제에서 우리가 경쟁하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되게 공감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다만 이제 어떤 내용의 계획을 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인데, 그 김종인 대표가 생각하고 있는, 어, 노동개혁의 내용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예. 예. <clears throat> 김종인 위원장이 이제 여러 얘기를 했는데 구체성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산별노조 체제를 도입해야 된다.
예. 네.
뭐 저 동일노동 통일임금 얘기도 했었고, 임금 유연화 문제도 얘기했었고, 뭐 고용시장 유연화 이런 건 물론 많은 언론하고 인터뷰를 통해서도 이제 그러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구체적으로 뭘 하겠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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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뭔가 지금 이 좀 이렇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당 내부와 국민들의 어떤 반발, 재계 반발 이런 거를 무마시키기 위한 그러한 이제 하나의 그 일련의 작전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음. 공정경제 삼 법이 이제 기업에게 부담스러운 건데, 어, 이거를 조금 저 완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예를 들어 고용 유연성이라든지 임금 유연성을 높이는 것은 말하자면 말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예. 어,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산별노조를 확대한다든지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강화한다든지 이것도 기업이 부담이 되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왜 들어갔을까요?
이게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독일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산별노조가 왜 독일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 않, 있, 있, 있지 않았었습니까?
아, 도, 독일에서, 어, 독일에서는 그랬죠.
예, 아마 그거를 아직도 이제 못 잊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오히려 독일은, 독일이나 프랑스는 지금 이 기업 간의 이제 임금 격차도 커지고 지불 능력도 많이 차이가 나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아, 예, 예, 예,
기업별 지불 능력을 감안을 해서 기업별 교섭도 인정을 해주자.
예,
이제 이런 그 추세가 확대가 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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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마크롱 개혁이라든가 주레도 개혁 때 그 조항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이제 이 김종인 위원장이 그런 현실을 제대로 이게 파악을 못하고 아직도 그 산별노조가 이제 좋은지를 알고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산별노조의 역사가 오랜 나라에서는 산별 단위에서 임금을 결정하다 보니까 이게 대단히 경직적이고 개별 기업의 생산성이라든지 성과라든지 이런 걸 반영을 못하니까 세계 무대에서 경쟁하기가 되게 어려워지고 이러니까 기업 단위의 임금 교섭을 허용하는 뭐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아, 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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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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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예. 그런데 이제 이 김종인 위원장은 산별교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임금 격차가 이렇게 좀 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임금 양극화도 심화되고, 그리고 이제 노조의 어떤 사업장 내 파업도 많고, 근데 이제 산별노조가 되면은 사업장 내 노조 사무실도 이제 바깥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마 그러한 측면에서 이게 산별노조를 얘기를 하지 않았나.
음, 예, 네, 예, 예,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엉뚱한 측면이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글로벌 트렌드하고는 이게 맞지 않을 수가 있다, 이제 이런 어, 이야기시죠.
전혀 맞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동일노동 동일임금은 사실 이미 우리 이제 법제화되어 있고, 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을 같은 기업에서 같은 일을 하는 것 같으면 어, 같은 임금을 주라는 게 이제 법의 규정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것을 강조하는 취지는 뭘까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스웨덴 노동개혁을 이제, 어, 거론, 거론을 했는데, 스웨덴에서는 사실 이제 연대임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예.
근데 이미 이거는 오십 년대 후반에 시작을 해서 팔십 년, 팔십삼 년대에 끝냈는데, 근데 이걸 이제 지금 들고 나왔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산별 교섭이 기업별 교섭으로 이제 이 이전하고 있는 그런 추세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들고 나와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임금 격차를 좀 줄이는데 어느 정도 이 기여를 할 수 있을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고 아마 이렇게 주장을 한 것 같은데, 이것도 핀트가 좀 잘못 맞지, 맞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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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미 우리가 그 같은 기업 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을 동일노동 동일임금의 원칙을 어, 정의해서 좀 격차를 줄여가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죠.
예. 예. 예, 잘 안 됩니다. 예.
그런데 지금 그 김종인 대표는 그보다 더 확대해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도 동일 노동은 동일 임금의 원칙을 예를 들어 산별교섭을 적용해서 그 줄여가자, 이제 그런 주장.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뭐를 하겠다는 안 나타났지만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아, 아, 이분이 지금까지 해오신 여러 가지 발언이나 이런 거, 아, 예.
예. 예. 예, 이제 언론과의 인터뷰라든가 이런 걸 이제 미뤄볼 때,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김종인 대표의 노동개혁의 생각을 우리가 이렇게 뭐 유추해서 생각한다고 한다면 지금 이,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에서 추진해야 할 노동개혁의 뭐 방향, 내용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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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네. 이 집단적 노사관계와 개별적 노사관계를 이렇게 이제 나눠 볼 때 집정, 집단적 노사관계 쪽에서는 네.
네, 네,
우리나라 이제 노사관계가 상당히 좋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뭐 노사관계 경쟁력이 세계 뭐 백사십일 개국에서 더블유이에프 저 세계 경제 포럼 자료를 보면은 백사십일 개국 중에서 백삼십 개국, 그리고 뭐 임금 유연성은 뭐 팔십사 위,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뒤떨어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 결국 집단적 노사관계도 세계 어떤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끔 뭐 저 대체 근로를 허용한다든가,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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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음, 대책을 허용, 예,
그리고 이제 직장 폐쇄 요건을 좀 완화한다든가.
예,
지금 우리나라 그 저 유성기업이라든가 발레오 같은 데 보면은 직장 폐쇄가 이 노조의 불법 파업에 대항을 해서 했는데, 지금 와서 대법원에서 이제 다 이게 이제 불법 이 직장 폐쇄로다가 다 이제 형벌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끔 이제 완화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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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제 그리고 이제 노조의 어떤 부당노동행위 이런 것도 좀 우리가 이제 도입할 필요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떤 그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끔 우리나라도 이제 법 체계를 좀 정비할 필요가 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개별적 노사관계로 볼 때는 어떤 그 이 노동시장 유연성, 그 파견제라든가 기간제 근로라든가 이러한 그 이, 이 그러한 비정규직 근로자에 대한 채용도 좀 쉽게 하고, 이 기간은 좀 이렇게 넓혀줌으로써 기업의 어떤 이 인력 운용을 탄력적으로 할 수, 하게 함으로써 오히려 그 이 고용 이 숫자를 좀 늘릴 수 있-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음, 음, 네. 아, 그 이 주장에 이제 상당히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이 많다는 것도 이해를 하시죠.
예. 아, 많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전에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그 김영삼 정부 때 노사관계 개혁위원회 수석 전문위원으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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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노동부 장관이 진념 장관이셨거든요.
예, 예,
이분 말씀이 노동개혁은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노동법을 개정하는 것은 헌법 개정보다도 더 어려운 과정이다.
예, 예, 예,
이런 이야기를 하셨고, 그 당시 상임위원을 하신 서울대학교 배무희 교수님께서는 어, 우리는 미션 임파서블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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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그 두 분의 말씀이 뭘 말씀하냐 하냐면, 노동개혁은 이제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어렵죠.
이 설사 이런 방향이 옳다 하더라도 어, 추진 전략이 맞아야 되고 광범한 사회적인 공감대와 지지를 확보해야 되고 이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이걸 성공할 수 있을까요? 노동개혁을?
저는 이제 그 노동개혁 성공의 모델로다가 하르츠 개혁을 성공시킨 이제 독일 그 슈뢰더 총리의 그 모델을 한번 좀 우리가 벤치마킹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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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독일에서도 이제 노조가 상당히 세지 않습니까?
예.
근데도 이제 노동개혁을 이제 관철을 시-, 시켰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천사 년도에 대개발을 이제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독일 노총이죠.
음. 예.
근데 거기 그 한스 베클러 그 연구소 그 저 경제학 박사인데 그 당시에 어떻게 그 이게 가능하냐, 이런 독일 같은 나라에서 노조가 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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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그 박사 얘기가 어 결국은 사회적 압력에 우리 노조가 손을 들었다.
예. 음. 음.
지금 독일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개혁이 필요하고 개혁을 결국은 노조가 막아갖고는 이게 도저히 살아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이제 사회적 압력이 있었는데 언론이라든가 대학 교수라든가 이런 정치권이 이런 여러, 여러, 여론을 저 이 선도하는 그런 오피니언 리더들이 결국은 노조를 압력, 노조한테 어, 그 어떤 부분 이런 이제 권리를 좀 자제를 시키고 사회가 살 수 있는 이런 노동 개혁을 좀 받아들여라 라는 그 압력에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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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그래서 자기네는 파업을 못하고 이 슈뢰더 총리의 그 하르츠 개혁과 아자, 아젠다 이공일공 이제 같이 그때 저 추진되지 않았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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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갖고 그걸 받아들임으로 해서 결국은 자기네가 이제 그 개혁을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음.
예.
결국 이제 슈뢰더가 개혁을 하면서 사실은 사민당이 정권을 잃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메르켈 정부 탄생한 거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은, 어, 이제 개혁 이전에 대단히 어려운 경제도 어렵고 실업자도 많았는데 그 후에 말하자면 이제 황금기를 누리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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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동개혁이 저도 이제 이걸 눈여겨보니까 성공 이유가 제가 생각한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사회적 압력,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말씀하셨는데 독일같이 산별노조 체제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노사 사이에 이제 그 사회적 대화와 타협의 역사가 오랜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책임지고 추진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타협에 맡기지 않고, 어, 노사에게 맡기지 않고 의견은 물론 참여해서 듣지만 결정은 정부하고 추진도 정부가 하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꺼번에 하지 않고 단계적으로 하더라고요.
예.
그 그 개혁을 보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하르츠위원회도 뭐 일 단계, 이 단계 하듯이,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거를 보니까 이제 그 패키지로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어, 약간 이제 노사의 어떤 이해의 어떤 균형을 위해서 패키지로 추진해 나가는 뭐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걸 어, 보았는데, 우리가 이 하르츠 개혁을 염두에 두고 추진한 게 사실은 박근혜 정부 때 노동시장 개혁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건 결국 실패로 끝났죠.
실패로 됐죠. 예.
왜 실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제 박근혜 정부의, 저도 이제 그 당시에 <clears throat> 그 토론회도 여러 번 참석을 했었고, 노사정위원회 그, 이제 그 사회적 그, 그 무슨 대화 포럼인가에도 이제 참석하고 그랬었는데, 저도 그 문제점을 지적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노동시장위원회라든가 이런 거는 내버려, 지금 급한 문제는 내버려두고, 이제 시운해고 문제를 많이 저성과자에 대한 그 시운해고 문제를 들고 나왔는데, 저는 그게 이제 잘못된 그 전략 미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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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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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예,
사실은 그 저성과자 부분은 대기업 같은 데는 기업들이 알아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데, 공기업 부분, 그 저성과자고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이게 이제 이, 이 공기업에서는 거의 처리를 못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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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이쪽 공기업 때문에 아마 그때 그게 아마 이 정부에서 추진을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게 되다 보니까 이 노동계의 어떤 그 이제 반발만 더 이 자극을 하고, 해야 되는 부분은 거의 성사를 못 시키고 이랬기 때문에 오히려 그 노- 그때 개혁을 이 저성과자 해고와 이제 임금 피크제로 인한 그 두 가지 이제 뭐 양대 지침이라 해서 그때 이제 이 추진을 했었는데, 결국은 뭐 문재인 정부 들어서 둘 다 이제 없었던 일을 해버렸는데, 그게 좀 아쉽지 않았었나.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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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시운해고 부분은 상당히 우리나라 상황에서 예민한 부분입니다.
예, 네, 네, 예, 어,
물론 이제 마크롱이 프랑스 같은 데도 노조가 상당히 세지만은 마크롱이 들어와갖고 거기도 시운해고를 도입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노조의 파워가 너무 세고, 이게 이제 이 노사관계에 대한 인식이 아직도 이게 이제 대립적 갈등적으로 이걸 인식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그러한 상황에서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가 너무 이렇게 좀 어설프게 추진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일부 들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저, 저도 생각하기에 그 시점에 슈레더가 한국에서 이제 강연을 하셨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분 말씀이 노사정 대타협을 통해서 노동개혁을 추진하는 게 굉장히 폼나고 멋진다는 걸 나도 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별노조 역사가 강한 우리가 왜 하르츠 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정부 주도를 했겠느냐.
예. 예, 예.
이거는 대타협을 통해서 하기가 대단히 어렵고, 그래 하다 보면 골든타임을 놓치기가 십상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민주적으로 선출된 정부가 책임지고 추진해야 될 문제이다.
예. 예.
뭐 그런 이야기를 한 걸로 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 같은 경우는 노동개혁, 노동법 모든 걸 다 노사정위원회에다 이렇게 이제 떠넘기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예,
결국은 저는 그거를 갖다 책임 떠넘기고 책임을 면피를 하기 위한 행위로밖에 저 비춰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이게 사실 이제 노사 당사자가 그 개혁을 받아들인다는 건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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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만약 한국노총에서 네. 노동개혁을 받아들였다 그러면은 그 이제 당사자는, 합의 당사자는 계속 그 곤경을 처했었고, 그 저 민주노총은 뭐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번 그 저 정리해고법 합의해 준 다음에 지금까지도 이제 노사정위원회 못 들어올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이게 상당히 예민한 부분인데, 그거를 정, 노동개혁을 하려면은 정부 주도로다가 강력한 리더십을 통해서 해야지, 그거를 노사정위원회 합의를 통해서 한다는 거는 이거는 책임을 면피하려고 그러는 그러한 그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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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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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근데 전략적으로 저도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그 정부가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하면서 처음에 이제 흔히 이제 노사관계 킬러 콘텐츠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저성과자 해고 문제.
예, 예.
이 문제를 사실은 들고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보고 독일에서도 아, 이거는 전략적으로 잘못됐다.
예.
킬러 콘텐츠는 사회적 대화 이제 타협의 뒤에 다른 걸 먼저 좀 하고 신뢰가 굳어지면 그때 내놔야 되는데 처음부터 킬러 콘텐츠를 그 들고 나오니까 말하자면 이제 근로자의 목에다 칼을 들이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노동조합 측에서는 무장을 한 채, 완전 무장을 한 채 대화 테이블에 나와서 한 채 양보도 하기 어려운 어, 그런 상태로 갔고, 그나마 사실은 완전한 내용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구일오 대타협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 내용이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원치, 원론적인 합의도 많고, 그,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정부 여당이 사실 합의를 벗어난 입법을 추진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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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전략의 추진, 그 개혁의 추진 전략과 사후의 이행 과정이 완전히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개혁은 이 시대에 어, 우리가 추진해야 될 뭐 과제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에 그 김종인 그 위원장이 이 노동개혁을 추진하는 거에 대해서 아, 정말 이렇게 공당의 음.
네. 음. 예.
이 비대위원장이 이런 식으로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난 그 팔 일이죠.
예. 네. 네.
환노위가 열렸을 때 이제 노동부에서는 상당히 긴장을 했다랍니다.
예.
왜냐면은 이제 김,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노동개혁도 들고 나오고 뭐, 노, 뭐 노사관계 뭐 이, 이 노동시장 유연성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 뭔가 이제 이 정부에다 요구할 게 있을 음.
음, 음, 예. 아, 예. 음, 음, 음,
거라고 생각을 이제 했는데,
예.
이 국민의당 국민의힘 그 저 의원들이 한 명도 노동개혁 관련 노동 관련 그 법 개정에 대해서 한 명도 물어보는 의원이 없었더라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김종인 위원장의 이 노동개혁은 이게, 이게 뭐를 얘기를 한 거냐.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기업 규제 삼 법에 대한 어떤 반발 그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결국 이걸 무마시키기 위한 그런 그 액션 아니냐.
음, 음, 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국민의힘 당내에 뭐 공유 또는 공감대가 확보가 안 됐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예. 노동개혁에 대해서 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은 하고 있지만 왜 이 시점에 이거 노동개혁을 이 들고 나오느냐.
음, 음, 음,
지금 그 박근혜 정부가 무너진 것도 지금 뭐 이 노동개혁을 추진하면서 이 노동 세력이 촛불 세력의 어떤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핵심으로 이 등장하면서 거기 힘을 상당히 가했다 이런 분석도 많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러면 지금 내년 초에 이제 이 서울시장 선거 있고 부산시장 선거 있고 또 바로 이제 대선으로 이어지는데 이러한 예민한 시기에 지금 노동개혁을 들고 나온다는 게 이게 올바른 전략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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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거는 뭐 정권 초기에 정권의 힘이 강할 때 해도 사실은 성사시키기 어려울 정도로 대단히 어려운 과제인데 정권의 뭐 후반부에 그것도 야당이 어, 주장해서 사실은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대단히 큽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개혁은 언젠가는 어, 우리 사회가 지혜를 모으고 가능하면 좀 노사 갈등을 줄이면서 바람직한 개혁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해야 되죠. 예. 예. 예, 예.
이 미션 임파서블이지만 possible한 개혁이 되도록 어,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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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